앵쇼.
죽지만 않으면 돼. 아, 빨리! 이거 칠 거잖아, X나. 뭘 멀뚱멀뚱 쳐다보세요, 이 가면대가리 새끼야. 아, 진짜 이 X가 저거 누구 쳐 놀리나 지금. 아니, 쳐 이제 때릴 새끼가 나 누가 봐도 옆집 강아지 지나가는 새끼한테 누구 때릴 거예요? 물어보면 그냥 이거 다 이건데 그 가만히 있어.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. 아, 얘 이제 삼수 돌고 땅치기도 다 했잖아 이제. 와, 역속성도 데미지 38,000 들어간다. 뭐 잠깐만요. 폭주 한 번만 더 터져주면 안 돼? 이 새끼 땅치기 있단 말이야. 나 무서워. 저기 자리죠? 아, 근데 얘 그거 삼수 폭주 터집니다! 아이씨, 니 쳐들어가라 이 개들이. 미끼들이 게임 쳐 이기면은 저지 이. 아, 나 이제 나 형님들 나 방송 끝나고 이거 어디 나라야 이거? 이거 나라 국기 어디예요?
Thailand.
푸에르토리코.
푸에르토리코? 푸에르토리코 씨.